루시안 갈게요. 제라. 와, 실화야? 차라리 미드 알리라고 하는 게 나을 텐데. 미드 제라스야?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점화 드는 거보다 정화 드는 게 훨씬 제라스 솔킬률이 높아요. 어차피 루시안은 남거든. 근데 그냥 갈게요.
1050개 룰렛 결과.
지금 하는 게 렉사 이쪽에 있죠. 그래서 제가 이쪽에 있는 겁니다. 동선 알맞게 탔으면 렉사 여기 있을 테니까 밑쪽으로 기대고 역시. 뭐야? 아니, 야, 뭐야? 아야, 뭐 무슨 이렇게! 아니!
당했습니다.
아니, 뭐 이렇게 하세요 게임을. 아, 진짜. 아니, 무슨 게임을 이렇게 하세요. 아니, 너무하시네. 일단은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. 맞아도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. 감정적으로 안 하면 어차피 상성상 내가 우위에 있어서 감정적으로 하지 않으면 기회는 무조건 와. 스킬 다 빠졌네? 아, 까비. 어? 한 방 더. 한 방 더. 나이스, 잡았다. 아! 빠생! 이 바보야! 내가 보통 루시안인 줄 알아! 나 해물파전 루시안이야! 네가 알던 그 루시안이 아니라고! 루시안 most였던 남자야. 좋아. 아! 살려주세요! 아니! 대체 왜 미야! 못 보고 따이냐, 루시안! 아, 까비. 이 정도면 아트록스도 알아들었을 겁니다. 이제 잘 쳐주겠지. 다리가 웬만하면 미드까지 안 오는데 위기감을 느낀 거지. 나의 딱 Q로 제라스를 사살하는 피지컬을 보고 위기감을 느낀 거지. 지금 잡지 않으면 못 잡으려. 아니! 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진짜 할 줄 모르는 거 왜 하는 거야? 아, 그렇게 오해하시겠지만 라인전 자체를 제가 계속 갱 받아도 이겼어요. 이거 리플레이 보시면 앨리스님 저한테 미안해서 편지라도 보낼걸요? 아니, 앨리스 이 녀석 지금 갱을 10번 올 때 한 번 안 놓고선 이게 지금 할 소리야 라이너에게? 난 3라인 다 봐줘야 하는데. 그러니까 그런 소리를 하지 마시라고요. 저도 님한테 뭐라고 안 하잖아요. 갱 안 온다고. 이 녀석이 누구 탓을 하는 거야? 내가 갱 안 온다고 앨리스 너 탓했어 이 녀석아? 이 나쁜 놈 진짜. 너가 내 탓을 하니까 내가 변호한 거 아니야. 오해를 받고 살 수는 없으니까.
미드 루시안 한 번 더 갈게요. 저 속상해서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. 미드 루시안 줄여서 미루지 않고 이 다음 판에 바로 한 판 더 가겠습니다.
허재님.
저 미드 루시안 이번 판도 그렇고 잘하거든요. 근데 뭔가 미드 루시안이 해물랑 미드 루시안은 이제 하지 말자 이런 오해받는 게 싫어. 이런 오해받는 게, 이 오해를 풀려면 내가 이번 판에 보여줘야겠어.
형 자러 가볼게 비읍비읍.
해물이 형 나 열혈 가려면 몇 개 모자라요.
예? 아, 근데 그거는 알려드리면 안 돼요. 그거를 알려드리는 순간 이게 혹시 모르게 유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유도를 하면 안 되죠. 근데 있잖아. 내가 있잖아. 옛날에 산을 갔거든? 산을 갔는데 등산을 했어요. 그날은 참 더운 무더운 여름이었는데 그날 저기 저 관악산을 딱 등산을 했어요. 산 정상에 딱 서가지고 메아리를 야호를 외친 뒤 산 아래를 쫙 바라보는데 글쎄 푸르른 나무가 22,000그루는 돼 보이더라고. 그걸 보면서 야, 이런 게 진짜 행복이구나. 자연과 더불어 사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. 오케이?
12,000개는 오마고 퍼블 500개 가자. 천천히 열을 갈기요.
오케이, 도전! <laughs> 아, 뭐야, 이거 루시안 뭐야, 뺏겼는데? 아, 요즘 말로 이런 미르스틴 미드는 루시안만 87판 했는디? 아니면 정글 가야 하는디? 어쩌지? 원딜 혹시 실례 안 되면 swap하면 안 되냐? 안 되니? 안 되면 국밥챔 어떻게라도 해봄. 제발. 기달. 그러면 <laughs> 말 한마디로 천냥빛을 응응 그것만 해서 원딜 그럼. 너무 고마. 이즈 카이사. 카이사 줄래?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thank you! 고맙다. 플레이로 보답할게. 오케이. 갑시다. 자, 라인 밀어주고 옆으로, 옆 사이드로 이런 식으로 아래쪽이 터지고 있네. 자, 일단 지금 bottom 쪽에 다 있기 때문에 앙! 자, 이 정도로 일단 만족합시다. W를 안 걸렸으면 잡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다. 이번에도 돌풍 가겠습니다. 방금 보자같이 W 대시를 쓰면은 W를 피할 각이 없어. 그렇기 때문에 대시를 하나 더 보유하기 위해서 돌풍을 갈 거예요. 방금 돌풍이 있었다면 W 범위 피하면서 돌풍 띠리링 띵띵 띠띠띠띠띵 한 12발 나가면서 잡았겠죠. 나이스. 잡았죠?
빅토르 입장에서 얘기 한번 해봤고요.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야지 상대방의 심리를 이해하고 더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가 있죠. 아, 첫 데스구나. 아, 나이스. 2death인 줄 알았어요. 1death 체감됐습니다. 개구. 그럼 이번 1death 한 건 데스한 게 아니네. 나이스. 개구 좋습니다. 빨리 빨리 각 봐봐. 나이스. 개구. 자르반 지렸다. 아니, 한 명만 잡아도 thank you인 각이라 생각했는데 르바니가 이런 세상에 저걸 다 가두면서 궁이 가두리 양식이라고 이름을 지어야겠는데 양식장인 줄 알았어요. 양식장 우럭이라 생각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 개구. 저녁 먹었구나. 저녁 불었다. 하! 나이스. 나이스. 자르반 각 너무 잘 봐. 자르반 개구. 바로 그부부터 물었어요. 그부를 녹이는 게 우선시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그부터 점화 걸고 녹였습니다. 아래쪽으로 내려가세요. 내려가는 거 보여주고 자르반이 여기 와드 잡았거든요. 와드 대기. 가 어차피 죽죠 저기. 적팀 있어서. 아, 우리 팀. 카이사 왜 이리 먼저 뒤지냐. 오름 개못해 요유. 카이사 이번 판만 살짝 말린 듯. 전적 보니까 잘하는 애임. 일어날 것 같음. 좋았어. 전적을 본 적은 없습니다. 안 보는 게 저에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요. 희망 잘 준다 루시안 감동받음. 좋습니다. 카이사의 마음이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. 자, 빅토르 상에 용탐이니까 오겠죠?
곧 소멸됩니다.
가자, 가자. 응, 안 맞아? 야씨! 야씨! 루시안! 야! 고장나는데 이걸 못 잡아? 3kill 먹었는데? 아, 갑공이 지리네. 제발 힘내세요, 여러분! 아이, 그분 이걸, 아유, 그분! 아하하하! 개같은! 잡아! 한 방만 더! 뜨았다! 다행이다. 일단, 야, 저건 내 거다. 무조건 잡았다. 무조건 잡아. 안녕, 빠빠하세요, 빠빠. 빠빠! 갑공!
<laughs> 개구! 이것이 바로 갑궁이야. 아, 갑궁이란다. 이거 이름 뭐야? 이것이 바로 돌풍이야. 이 녀석. 자르반 근처에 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렌 하나 못 잡긴 했는데 나이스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카이사 W 쓰는 거 생각하면서 카이사 우리 편이구나. 아, 맞다! 나한테 은혜를 베풀어주신 분, 쌉해주신 분, 꼭 은혜를 갚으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위쪽에 빅토르 퇴각 각으로. 오케이, 나이스. 이러면 bottom 밀면 되지. 좋아. 루시안 좋은 챔이죠. 좋은 챔인데 차분하게 하기가 어려워. 워낙 이제 막 스킬 다음에 평타 두 방 나가고 워낙 초반에 세서 차분하게 성장하기가 어려워서 차분해져야 돼. 카이사 없구나. 카이사 이제 오고 있네. 기다리자 그러면. 프리 딜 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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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리. 아! 야! 씨! 야 뭐야, 누구야! 누구냐? 누구냐 씨앗 거? 지금 말하면 용서한다. 누구냐? 누구냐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아, 다음부턴 그러지 마라. 진짜 그것 때문에 죽었다. 아, 공각 지렸는데 까비. 카이사가 때렸다고? 상대가 때렸어? 아 그래? 아 진짜 누가 때렸지? 모르겠어 나도. 너가 급박해서 내가 그럴 리가 없는데. 나 같은 섬세한 피지컬을 가진 이가. 잠깐만. 아 님들! 아 님들! 제발요! 아! 제발요! 아! 이런 실수는 더 이상은 안 돼, 알겠지? 진짜 이런 실수 다시는 하면 안 돼. 마지막이야, 알았지? 응! 그래. 귀여우니까 봐준다. 대답 좋았다. 아 쏘리. 쏘리 친구들. 괭이. 나 없는데 이길 수 있나? 안 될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되면 바론 가겠지? 빼고 바론 막자.
더블 킬.
나 죽었었어. 반피.
오케이. 오케이, 빼라. <laughs> 알리스타, 나의 플레이에 실망했군. <laughs> 이런 세상에. 마지막 한타가 될 수도 있어. 이번 한타를 이겨내면 여기가 분기점이 될 수 있다. 빨리 해야 돼, 하려면. 미드 밀리고 있어서 하려면 빨리. 아니 뭐야? 아니 미포! 아니 미포 딜에 1초! 1초 서 있었는데 죽었어. 아, 르바니가 각을 잘 봐줬는데 이거 참 아쉽네요. 딜은 29,694딜로 딜량은 많이 넣었는데 아쉬운 결과가 있었습니다. 우리 팀 조합부터 지우빨이었음. 리얼.
미드 미니언 그만 쳐. 건드리셈. 원딜 입장 멘탈 나감. 숄라 미니언 빼처먹네.
저 친구 참다가 참다 참다 이제서야 토해냈구나.